전체적인 급락장의 흐름, 네, 그리고 매매 복귀와 네, 내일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힘든 장 네, 대응하시느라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장중 네, 사이드카까지 발동하는 등 네, 올해 중에서 좀 역대급인 네, 변동성을 보였는데, 자, 전체적으로 시장 네, 요약 먼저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제 미증시가 좀 기술주 중심으로 이제 급락을 했는데 네, AI 거품 논란에 어, 오전 네, 국내 증시도 네, 장중 오 퍼센트 정도까지 네, 낙폭을 확대했습니다. 외국인이 오늘 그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약 네, 삼 점 삼조 원 네, 넘게 순매도를 기록, 어, 기록을 했고, 자, 기관도 오전에는 이제 오천억 수준으로 좀 방어를 해줬었는데, 자, 이런 네, 외국인의 대량 매도세를 자, 이겨내기에는 네, 역부족이었습니다. 어, 기관도 네, 오후에는 네, 순매수폭을 좀 줄이는 네, 분위기를 보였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장중에 네, 미중 갈등이 좀 완화되는 소식들 나오면서 네, 일부 낙폭을 축소했고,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세 시 사십 분 기준으로 해서 어, 상해 종합이라든가 뭐 홍콩 항생 등 네, 중화권 증시는 또 상승 전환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 좀 시장 변동성을 좀 축소시킬 수 있는 부분들도 있었다. 자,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원달러 환율이 백사십팔 원까지 네, 장중 터치하면서 좀 외국인 대량 매도세가 네, 어제에 이어서 네, 오늘도 네, 좀 지속이 됐습니다. 전체 섹터가 뭐 밀렸고, 네, 네, 특징 섹터 없이 어, 지금 하락 종목이 장중에 이천사백 종목을 넘겼었고요. 네, 그 중에서도 말씀드린 네, 제약바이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의료기기, 자, 우리가 아스테라시스를 네, 수익 챙겼고, 자, 오늘 이제 반도체도 네, 전체적으로 힘들었는데 역시 코리아써키트, 자, 필살기 방송에서도 네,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장중 네, 십칠 퍼센트 가까이 네, 급등을 하면서요. 코리아써키트, 네, 그리고 네, 아스테라시스, 자, 이 두 종목을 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오늘 일 차 목표가는 네, 돌파를 했지만 추가 네, 상승 동력이 남아있기 때문에요. 네, 전체적인 네, 흐름들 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테라시스인데 네, 미용 의료기기 업체입니다. 어, 쿨페이즈 그리고 쿨소닉 등 네, 핵심 라인업에 네, 역량을 집중했고, 어, 최근 네, 쿨페이즈가 식품의약국 네, 에프디에이에 에프디에이에 네, 그 승인되면서 네, 미 진출을 박차를 하고 있고, 오늘 또 뉴스에서 쿨페이즈 특허 등록까지 이제 나왔어요. 이제 쿨페이즈는 그 냉매가스 대신 네, 직접 피부 접촉 방식입니다. 어, 냉각 기술을 통해서 네, 피부 네, 동상의 위험을 줄이고 시술 통, 어, 시술 진행 과정에서 네, 환자의 통증도 줄일 수 있는 뭐 모노폴라 고주파 방식의 네, 미용 의료 기기입니다. 이 분기 매출액이 백삼억 원, 네, 사상 최대 매출을 달성을 했고, 네, 상반기 네, 누적 매출도 전년 동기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증가한 네, 백칠십억 원을 네, 기록했습니다. 네, 영업이익도 네, 사십사억 원으로 네, 이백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최근 삼 년간 매출이 네, 이십이 년 백오십육억 원에서 네, 이십사 년 네, 이백팔십팔억 원까지 네, 고성장하고 있다. 네, 올해 매출, 자, 이런 것들을 반영했을 때, 어, 사백삼십육억 원, 네, 영업이익도 네, 백오십삼억 원 네, 달성 전망이에요. 네, 아스테라시스 이제 일봉인데 이런 노란 박스권 뭐 하단에서 계속 매집을 드렸습니다. 네, 만 오천 원 타점에서 어, 매수 매집을 드렸고, 자, 그리고 최근 요 박스권을 만 사천오백 원부터 네, 만 육천 원의 타점으로 네, 형성을 했습니다.
이제 그 라인이 한번 이렇게 고점을 형성했던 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파 후에 네, 계속 지지 작업들을 네, 반복하고 있는 흐름이었습니다. 자, 시월 이제 외국인 기관의 수급도 네, 나간 흔적 없이 계속 최근 특히 어, 이번 주에는 계속 들어와주고 있고, 자, 그리고 이렇게 좀 조정 구간에서 거래량은 축소되는 네, 가장 이상적인 네, 횡보 조정 구간에서의 흐름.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거래량이 튀면서 자, 이렇게 박스권 상단을 네, 돌파하는 작업들이 이제 나온 겁니다. 자, 좀 시장 영향으로 오늘 윗꼬리를 그 달았으나 일단 우리가 그래서 일 차 네, 수익 실현을 했고요. 네, 만 오천 원 매수, 네, 그 다음에 만 칠천 원 라인에서 어, 일 차 네, 비중반 네, 수익 실현으로 확정 지었습니다. 자, 오늘 정상적인 이제 시장 흐름이면 지금 이렇게 만 육천 원 타점 있죠. 네, 요런 타점에서 아직은 지금 이렇게 전고점에 대한 매물 소화 과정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네, 종가 베팅을 할 수 있는 네, 타점인데, 어, 지금 뭐 증시도 이렇고, 네, 또 오늘 네, 미증시 네, 좀 반등의 여부, 네, 그리고 내일 또 외국인 매도세의 진정, 네, 이런 부분들까지 네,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오늘 종가 베팅을 생략했습니다. 자, 하지만 추세로는 이렇게 자, 우리가 그어 놓은 작업들인 겁니다. 자, 박스권 상단을 이렇게 넘어서면서 네, 돌파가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돌파 시작점 라인들, 자, 이런 라인들, 네, 그리고 이런 라인들, 자, 여기까지 해서 한번 지지 작업을 이 주에서 이제 삼 주 정도 한 겁니다. 이제 그 라인에서 오늘 한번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어, 신고가 추세는 이제 견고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요 각도를 유지해주고 있네요. 네, 요 각도에서 이제 지지 라인이 오늘 수렴까지 한 상태라서 네, 만 육천 원부터 네, 만 오천오백 원 라인, 자, 요 구간에서 내일부터 바로 다시 네, 지지력을 형성을 하면 네, 오늘 오전 네, 챙긴 요 비중 반도 네, 다시 넣는 작업들까지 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시장 힘들었지만 일단 지금 우리가 최근에 인투셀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뉴로핏, 네, 아스테라시스 등 이렇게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그러니까 시총 상위 제약바이오가 네, 네, 코스닥 지수를 뒷받침하고 있지만 탄력성 면에서는 신규 새내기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더 좋거든요. 우리가 인투셀, 네, 그리고 뭐 아스테라시스, 네, 그리고 뉴로핏 요 세 종목을 계속 제약바이오, 뭐 의료기기까지 포함해서요, 신고가 종목들 네, 계속 늘려가고 있습니다. 코리아써키트는 여기 필살기 방송에서도 이제 같이 네, 추천을 드렸습니다. 모두 네, 진입을 충분히 하셨을 텐데 네, 오늘 네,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하면서 네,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코리아써키트는 이제 피씨비 전문 기업, 그렇죠? 에이치디아이라든가 또 에프피씨비 등 네, 첨단 피씨비를 생산하면서 뭐 기술력은 역시 또 네, 국내에서 확보된 상태이고, 어, 최근에는 이제 반도체 패키징 기판 분야 여기 이쪽에서 네, 시장 점유율을 네, 확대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 이제 핵심 사업은 네, 에프씨비지에이, 네, flip chip ball grid array인데 에이아이라든가 데이터 센터 그리고 서버, 뭐 고성능 노트북에 들어가는 네, 핵심 부품 네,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에 그 진행한 대규모 투자가 이제 올해부터 네, 결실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흑자 전환까지 네, 성공을 했는데, 어, 브로드컴, 삼성전자, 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네, 빅테크 고객사와 네, 협력 확대가 네, 가속화되고 있다. 네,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시장의 이제 폭발적 성장, 그러니까 글로벌 AI 붐에 따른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네, 매출 증가 및 네, 수익성 개선이 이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자, 그리고 또 이 분기 turnaround 성공, 자, 그리고 이제 삼 분기에는 이제 실적 추가 상승이 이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정비 부담 완화, 네, 그리고 가동률 상승, 네, 이런 부분에 기인해서 하반기 네, 실적 반등도 네, 계속 네, 이어질 겁니다. 자, 매수가를 네, 만 팔천오백 원부터 만 칠천오백 원 라인에 드렸고, 자, 일 차 목표가를 이천 원 네, 제시드렸는데 오늘 바로 그 이만 이천 원을 돌파하면서 어, 일 차 목표가까지 네, 모두 네, 완성되는 분위기입니다. 자, 이제 코리아써키트 일봉인데 최근 이만 원부터 만 팔천 원의 박스권, 네, 그리고 이제 구월 중소형 AI 반도체 일 차 랠리 후에 이제 시월 네, 이런 박스권 조정이었는데, 자, 그 구간에서 역시요, 네, 아스테라시스도 마찬가지고 역시 이렇게 외국인, 네, 그리고 기관 수급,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이 계속 담았다. 이 노란 박스 구간에서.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점에서는 네, 계속 매수로 대응을 했습니다. 매물 소화 과정이 한 십 거래일 정도 있었는데, 근데 오늘은 바로 이런 거래량까지, 네, 그리고 외국인과 네, 기관 수급까지 네, 동반되면서 네, 시원한 네, 돌파가 나왔습니다. 자, 윗꼬리를 좀 더 길게 달아도 되는 네, 시장의 그런 날이었는데 어, 윗꼬리 거의 없이 네, 일 차 목표가 이천 원까지 이제 돌파를 했고요. 코리아써키트 주봉입니다. 여기 이만 이천오백 원 타점, 십이 년 네, 이렇게 상승 추세를 버티다가 추세를 이탈했던 라인, 따라서 그 라인들을 거의 삼 년 동안 저항으로 형성했습니다. 네, 이십삼 년에도 저항, 네, 그리고 이십사 년 연초에도 네, 저항으로 형성. 자, 근데 지금 보시면은 그 라인들을 일단 걸려 있지만, 자, 이렇게 구월 일 파, 그리고 시월 이 파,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자, 이렇게 삼 파를 시작하면서 네, 강한 네, 돌파가 나왔습니다. 네, 월봉상에서도 미리 그어놓은 작업들인 거죠. 이렇게 이만 원 타점 있죠. 네, 이만 원 타점을 오늘 네, 강하게 넘겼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만 이천오백 원, 네, 그리고 이만 삼천 원 전후에서 아까 그 주봉 설명드린 이천오백 원, 네, 이만 삼천 원, 네, 요런 라인 있죠. 네, 요런 라인에서, 그러니까 즉 여기 이 유월 달에 형성한 요 장대 음봉을 매물 소화하기 위한 자, 이런 눌림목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네, 우리는 이만 원부터 네, 이만 천 원 라인 있죠. 네, 여기에서는 네, 오늘 챙긴 비중도 네, 다시 확대하는 네, 확대하는 그런 전략을 우리가 유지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 비중 반만 챙겼다. 네, 비중 반만 챙기고 나머지 비중 반은 네, 끌고 가면서 네, 나머지 비중 반을 끌고 가면서 다음 타점, 네, 눌림목을 주어지면은 네, 이만 천 원 라인부터 네, 이만 원 라인에서 다시 한번 비중 확대도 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매집했죠. 그렇죠? 네, 이만 원 아래에서는 네, 좀 늦게 들어오신 신규분들한테도 계속 매수. 네, 그리고 여기 이만 이천 원까지 네, 돌파하면서 오늘 비중 반 매도. 다음 구간도 자, 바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 매매 복귀 이제 해드렸고, 자, 그리고 이제 내일 이제 시장의 반등을 이제 같이 네, 그 추가적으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겠는데, 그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전체적인 글로벌 AI 모멘텀, 네, 그리고 미국 금리 인하, 네, 그리고 정책 투자 쪽. 그러니까 즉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주도 섹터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주인공은 바뀐 게 없어요. 근데 지금 이제 어제 그 거품 논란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뭐 모건스탠리라든가 이런 쪽에서 뭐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질 거다, 뭐 이런 이슈인데, 최근 랠리에 대한 그냥 단기 한번 네, 쉬어가는 정도이고 중장기 추세로는 네, 이상이 없다. 따라서 일단 변동성만 확인하고 네, 다시 네, 이렇게 주도 섹터 주도주 네, 비중 확대인 거고, 자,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자, 요 원달러 환율이 여기 보시면은 네, 작년 그 연말에 형성했었던 네, 고점 수준이기 때문에 이제 한번 또 저항으로 형성을 할 겁니다. 최근에 이제 그 환율이 이제 급등하고 있는 이유는 미 신용 경색에 따른 변동성, 네, 그리고 미 연준의 네, 미 연준의 또 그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 네, 이런 것들에 기인하는데, 바로 네, 이런 저 일 차 저항으로 형성할 수 있는 이 라인에서 적정 환율은 이제 천삼백오십 원에서 천삼백육십 원 라인이니까 네, 그 부분까지 다시 한번 네, 진정되는지, 바로 요 부분들이 네, 외국인 네, 수급으로 연결되니까 내일부터 다시 환율도 좀 민감하게 네, 좀 반응을 이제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날은 어쩔 수 없이 지수는 밀리지만 이렇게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네, 주가는 가격 조정이든 네, 횡보 조정을 주지만 네, 외국인 수급이 붙으면서 밀리는 그런 종목군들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필옵틱스라든가 뭐 켐트로닉스 유리기판 대장주 우리 갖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네, 그리고 클로봇, 뭐 코리아써키트 등 네, 이런 종목군들, 로봇도 마찬가지고 네, 이런 종목군들은 계속 네, 좀 집중해서 네, 다시 한번 네, 비중을 확대하는 네, 그런 타점으로도 우리가 기회를 삼아야 되고요. 오전에 그 코스닥 팔백팔십에서 네, 그리고 팔백칠십오 선에서는 한번 멈춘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리고 지금 요 라인에서부터 이제 반등을 주었습니다. 그 타점이 코스닥 네, 한번 분봉을 보시면 육십 분봉. 자, 우리가 오전에 네, 노란 박스에서는 한번 일 차 최소 네, 진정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팔백팔십 포인트 있죠. 팔백팔십에서 네, 팔백칠십 포인트는 그래도 이렇게 올해 반복적으로 저항으로 형성을 했던 라인들을 이제 AI 반도체 중심으로 한번 넘긴 자리이다. 최근 십 거래일 정도의 상승을 오늘 봉 하나로 네, 장중 이탈했지만 네, 최소 이 라인에서는 한번 멈추는 작업이라도 이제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오 점 네, 이렇게 한 오 퍼센트 이상 밀린 후에 자, 기술적 반등을 했고, 자, 그리고 이제 외국인 매도세가 오후에 좀 추가 진정되지 않았고, 네, 그리고 미 지수 선물이 한번 살짝 약보합에서 다시 네, 키우면서 낙폭을 자, 이렇게 방향성은 아직 네, 설정하지 못한 상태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내일부터는 지금 요 두 구간 있죠. 여기 보시면 구백이십 포인트에서 네, 그리고 팔백구십 포인트에서의 요 수렴 작업, 그러니까 시장이 계속 갈등을 하면서 네, 방향을 정립하는 이런 수렴 작업들이 네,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바로 네, 미증시가 좀 강하게 네, 반등하면은 내일 추가적인 최소 구백이십 포인트까지는 네, 갖다 붙이는 네, 작업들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전에 네, 요 타점이죠. 팔백팔십 아래로 밀릴 때 네, 필옵틱스라든가 그 다음에 네, 클로봇 어제 챙긴 비중을 다시 잡았어요. 공격적으로 이제 움직인 겁니다. 대원전선도 마찬가지고, 자, 필옵틱스 지금 우리 매수가는 사만 원에서 사만 천 원 라인. 자, 그리고 요날 네, 십일월 삼일 네, 애프터마켓에서 네, 상한가까지 닫았고, 어제 오늘 지금 변동성 크지만 지금 지지력 찾고 있는 거거든요. 요날 상한가 닫은 요 종가 부분부터 해서 네, 지지력을 찾는 분위기이고, 그 지지력을 형성하고 있는 라인이 오만 원 타점. 네, 옆으로 보면은 바로 이 오만 원 타점은 이제 요런 구간인 거죠. 중기 차원에서도 상승 일 파, 네, 그 다음에 조정 이 파. 자, 그리고 이렇게 수렴 구간에서 이제 우리가 네, 매집을 했고, 네, 상승 삼 파 네, 시작 후에 네, 어제도 그렇고 오늘 네, 외국인 대량 매도세에 네, 다음 구간으로 바로 진입하지 않고 여기 돌파 시작점을 다져놓고 있다. 이런 애들이 네, 시장이 진정이 되면 네, 가장 빠른 회복력과 네, 강한 반등 시세를 준다. 자, 주봉을 보시더라도 이제 시작이죠. 그죠? 이제 삼파동의 초입 구간이니까 아무리 밀려도 우리가 그어놓은 오만 원 라인 있죠. 네, 설사 네, 시장이 추가 네, 변동성을 준다 하더라도 네, 이 오만 원 라인부터 네, 사만 칠천 원 타점에서는 최소 한번 이렇게 진정 신호가 나올 겁니다. 네, 지지력 시도. 네, 이 라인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제 이런 구간이 지금 필, 필옵틱스로 설명드리고 있지만 뭐 켐트로닉스라든가 네, 그리고 클로봇 등 로봇 주도주들, 자, 그리고 또 AI 반도체들, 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의료기기라든가 AI 바이오, 그러니까 최근에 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주들은 바로 이런 작업들. 그러니까 우리가 내일부터 내 시장이 조금 생각지도 못한 이슈에 한번 크게 밀렸는데 이런 구간들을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 많이 힘들어, 힘들었는데요. 네, 대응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네, 자, 또 이런 변동성, 변동성은 변동성일 뿐인 겁니다. 네, 이 변동성을 어, 의미 있는 지지라인이라든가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잘 네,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푹 쉬시고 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프로필 아래 링크를 통해서 무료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더 많은 주식 정보와 종목 분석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